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데단장입니다. 리링크 송 캐릭터 가이드 및 추천 세팅 영상입니다. 일단 시작하기 전에 본 영상에서 나오는 세팅은 제가 직접 써보고 괜찮다 싶은 것을 기반으로 운영 방법 및 세팅을 직접 짠 것이며, 이는 절대 정답이 아니므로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직접 짠 커스텀이 몬헌에서 되겠지만 그게 정답이기 때문에 제 거는 아, 이렇게 세팅했구나 정도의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송 같은 경우에는 이번 4월 업데이트에 추가된 원거리, 사실 뭐 원거리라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원거리 겸 중거리 캐릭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서포트 어빌리티는 마한의 사냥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스택을 쌓아서, 엄밀히 따지면 스펙이죠. 스택을 쌓아서 한 번에 빡 터뜨리는 이제 캐릭터고, 오이를 사용하면은 이제 강화가 됩니다. 오이가 쓰면 강화되는데 마비 한 번 one-hit skill이라고 보면 됩니다. 딱 한 번 이제 쓰는 다음에 사용하는 거, 오이 사용하고 나서 쓰는 게 이제 저거 개념인데, 어쨌든 길게 얘기할 필요 없이 바로 보자면은 조작 가이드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요렇게 생겼고, 뭐 이렇게 보는 것보다 직접 돌려보는 게 더 빠르다. 자, 일단 기본 콤보 설명입니다. 자, 일단 평타는 기본 3타를 가지고 있고 1타 A 콤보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리를 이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. 쏘고 옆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, 혹은 쏘고 옆으로 가고 뒤로 가고, 혹은 앞으로 그냥 갈 수도 있고요. 돌진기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, 혹은 거리 벌리기용으로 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굉장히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데, 차지 공격도 있긴 합니다. 기본적으로 차지 공격이 있는데 사실 좀 빨리 거리 좁히기용으로 쓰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좀 딜 로스를 최대한 줄이려면은 약간 쓰면서 가도 되긴 하는데, 거의 이제 좀 그렇게까지 하기는 좀 어렵다. 어쨌든 쓰면 좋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2차지 같은 경우에는 광범위 공격입니다. 이건 좀 이따 뒤에다 설명할 건데 좀 덩치가 큰 애한테는 굉장히 유효 타격이 들어간다. 그래서 의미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, 당연히 이제 크기가 작은 애들은 안 맞겠죠. 그리고 3차지 같은 경우에는 강력하게 쏩니다. 강력하게 쏘고 파생도 역시 강력한 공격이죠. 가장 콤보 중에서 가장 강력한데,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명하자면은 평타는 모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모을 수 있기 때문에 평타를 그냥 쳤을 때는 23,000밖에 안 박혀요. 근데 평타를 모으면은 8만, 거의 3.3배 그 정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이따 세팅에서 얘기할 거긴 하지만 차지를 풀로 채용하고 투기까지 채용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요건 이제 좀 취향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연사보다는 이런 식으로 평타도 차지로 한다. 실제로 이렇게 써보니까 훨씬 딜도 잘 나오고 오이도 잘 쌓이고 그러더라고요. 아무튼 이거는 뭐 제 세팅 영상에서는 이제 그렇게 쓸 거고, 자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옆에 많은 레벨이라고 써 있었죠. 아까 얘기했었죠. 많은 레벨이 10이 쌓여 있는데 사실상 10까지 쌓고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. 세목국을 하면은 이렇게 타겟이 잡히고, 요거는 이제 별도의 저겁니다. 이제 또 이제 이렇게 타겟 잡을 수 있고요. 근데 어차피 뭐 잡히는 건 크게 의미가 없고, 뭐 시야 고정 정도. 어쨌든 이렇게 움직이면서 포커싱을 할 수 있는데 이제 10레벨에서 플러스 1레벨 해가지고 11레벨이 됩니다. 사실 말 그대로 풀 스택 아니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진에서 발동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쏘면은 이제 지금 이제 버프가 들어왔는데 추가 데미지랑 저거는 좀 이따 뒤에서 설명하고, 어쨌든 핵심은 이런 식으로 스택을 모아서
研ぎ澄ます。ここ決める。
터트린다.
甘いわ。
링크 어택은 게이지가 찹니다.
研ぎ澄ま
스택이 이런 식으로 모아서 쏜다. 아무튼 기본 운영 방식은 이렇게 보면 되고, 근접 공격은 뭐 이제 공중 콤보나 이런 거는 잘 안 씁니다. 아, 폭파 수준 아마 높았던 것도 같기도 한데 솔직히 그거는 확실하진 않고 아무튼 잘 쓸 일이 없어요. <laughs> 딜이 빡빡하게 넣어도 저거이기 때문에 어쨌든 그렇게 설명을 하고, 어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클린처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약화 부여가 되면은 이제 데미지가 상승인데 거의 한 개, 그러니까 뭐 반각이든 뭐 공각이든 뭐 독이든 뭐 다른 사람이 걸든 아무튼 한 개만 걸린 상태에서 쏘도 상한이 찍히기 때문에 꽤 널널하다. 예, 좀 뒤로 밀리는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
加減はしない。
쏘고 바로 이렇게 캔슬해서 좀 최대한 밀리는 거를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 페어 타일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덩치가 큰 애들한테는 좀 의미가 있는데 덩치가 좀 작은 소형 몹한테는 좀 맞추기가 힘들죠. 그리고 이게 거의 이제 배 밑으로 혹은 근접샷을 하면은 어느 정도 스택이 쌓이기 때문에 허수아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몇 스택이 안 쌓입니다. 그래서 좀 이제 소형 몹한테는 여기 이제 허수아비에서는 특히나 좀 힘을 못 쓰는데, 요거는 이제 제가 라이브 했던 거나 아니면은 이제 추 뒤에 올라올 이제 영상, 먼저 올라갔는지 뒤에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활용 토벌 영상에서 응용 방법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제 Deep Liberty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송의 꽃이죠. 공각도 걸고 반각도 걸고 이제 장렬의 독의 슬로우. 이제 아까 오이 사용하고 나서 하면은 이제 마비까지 거는데 이건 뭐든지 다 걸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미지 겸 이제 저거기도 한데
全力でいくわ。
이제 개인적으로는 이거 이제 스택 쌓는 거, 40레벨 스택 쌓는 용으로도 사용하고 있고, 사실 뭐 하나 노려서 쓴다기, 슬로우 타이밍 노려서 쓴다기보다는 거의 이제 딜 겸 해서 겸사겸사 쓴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정확하게는 이제 거의 스택 쌓는 데 씁니다. 스택 쌓는 데 쓰는데 지금 이제 역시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제 잘 안 맞았고, 그 다음에 이제
静かに狙いをつけて。
다른 어빌리티는 제가 잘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좀 애매하지만, 그리고 이제 Fearless, 요건 이제 버프죠. 무난하게 심플하게 버프인데 40레벨이 상승합니다. 40레벨 상승하는 이제 상승량이 증가한다. 움츠러들기 무효도 이제 유일하게 저거기 때문에, 물론 이제 뭐 차지 중이나 그럴 때도 있긴 하지만 베헤모스나 그런 거 잡을 때 좀 쪼레 겐세이 같은 거라든지 그런 게 좀 귀찮기 때문에 요때 이제 Deep Liberty를 사용한다든지
ピアレス突撃。
굉장히 잘 쌓입니다. 요게 이제 상당히 좀 핵심 버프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허수아비가 이제 좀 워낙 크기가 작아갖고 잘 안 맞는데,
打ちひげる。私は天性の狩人。クリンチャー決める。
쓰고
全力でいくわ。
자, 여기서 또 근접 쓰면은 굉장히 빨리 찹니다. 덩치가 크면 클수록 더 히트가 많기 때문에 금방 차고요.
狙い撃つ貫 く。
아무튼 제가 사용하는 어빌리티는 이렇게 주력이 3개, 4개입니다. 나머지들은 솔직히 공버프는 <laughs> 솔직히 쓸 일이 없고요. 환영 정도나 저건데 요거는 좀 딱히 데미지 강화 버프는 모르겠는데 저거고, Variance 같은 경우에는 안 그래도 기본 공격들이나 좀 뒤로 밀리는 게 많아요. 그래서 이거까지 굳이 채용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채용을 안 하고, 킬링 레인은 나쁘지 않습니다. 클린처 대신 써도 되는데, 이제 문제는 항상 이런 기술의 문제는, 어빌리티의 문제는 프리히트 하는 경우가 좀 드물다. 물론 위치 보고 쓰면은 되긴 하지만. 그리고 이제 이왕의 언쟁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선쿨이 6분으로 알고 있고 굉장히 셉니다. 굉장히 센데 이게 이거 6분 동안 안 죽어야 돼요. 6분 동안 안 죽어야 되고 죽으면 다시 쿨이 초기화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뭐 퀵어빌이나 이런 거 영향 안 받고, 문제는 6분까지 가는 전투가 거의 없어요. 6분까지 가는 전투가 없고 뭐 굳이 한다면은 이제 뭐 루시퍼 정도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루시퍼도 안 죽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사실상 그냥 <laughs> 예, 그 정도 뭐 한번 쓰면은 멋있긴 하겠지만 보여줄 기회가 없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아무튼 제가 주력으로 쓰는 거는 이렇게 4개고 뭐 굳이 뺀다면은 클린처나 아니면은 페어리 타일렌을 빼서 소형몹 잡을 때는 킬링 레인을 가져간다든지, 개인적으로는 이제 페어리 타일렌 정도나 이제 좀 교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뭐 사실 응용 기술이라고 할 만한 거는 딱히 없는데,
道を捉えた。
예, 요거를 이제 좀 이제 밀리는 거를 최대한 방지하기 위해서 후딜 캔슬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요 라고 멀티 록샷을 쓰고
集中。削り切る。
바로 이제 디프레버티를 쓴다든지, 이 멀티 록샷이 생각보다 꽤 여유가 있어요.
追い詰めるわ。
그래서 멀티 록샷 뭐 쓰고 바로 캔슬을 하든지, 약간 2호의 저것처럼
ピア レス。邪魔、どきなさい。加減はしない。
이제 뭐 캔슬을 한다든지 해가지고
決 める。これなら、これで。
꽤 응용 방법이 있다. 물론 이거는 너무 빨리 캔슬하면 안 됩니다. 이게 이제 좀 어떤 케이스냐면은, 그리고 이제 겸사겸사 링크 카운터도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링크 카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
道を阻むなら容赦はしない。逃げられないわよ。捉えた。
링크 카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멀티 록샷이 무한입니다.
狙う、うが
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캔슬하면서 해도 되는데, 사실 뭐 캔슬해도 크게 차이는 없어요. 캔슬 안 해도. 이제 캔슬하다가 이제 빨리 이렇게 해버리면은 끊기기 때문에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추천 장비 세팅인데, 사실 요거는 좀 뭐 취향 차이일 수도 있습니다. 취향 차이일 수 있는데 제가 써본 결과로는 네모 평타, 그러니까 평타 강 차지? 평타 차지가 제일 딜도 잘 나오고 오이 게이지도 잘 쌓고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 제 기준으로는. 그래서 이제 전용진을 뺐습니다. 전용진 중에서 연사속도 올라가는 거, 연사속도 올라가는 거를 연사속도랑 이제 이속 증가하는 거, 워낙 많기 때문에 이제 좀 긴데, 아무튼 그게 이름이 아마 화살, 비상인데 요거는 제가 써본 결과로는 굳이 싶다라는 느낌이어서 요거를 했다. 전용진, 그래서 쌍용진도 솔직히 좀 애매합니다. 어쨌든 설명을 마저 하자면은, 자, 상하는 이제 요거는 이제 좀 세팅이 따라하는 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이제 가오가 정말 좋은 게 상한 7, 5짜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일반적으로 따라하기는 좀 힘든 케이스긴 한데, 뭐 대처한다면은 가오가 없으니까 대처한다면은 퀵 차지를 하나 빼는 방식도 있긴 합니다. 아니면은 나는 퀵 차지는 좀 못 빼겠다 하면은 예, 추가 데미지를 하나 정도 빼도 되긴 하지만, 사실 좀 많이 빠듯합니다. 많이 빠듯하기 때문에 UT를 챙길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, 그래서 이제 좀 세팅이 그만큼 이제 빡세지만 그만큼 고점은 높다. 되게 보시면 되고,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퀵 차지가 하나 빼는 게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 이게 사람마다 체감이 좀 다를 수도 있어요. 1프레임이 아쉬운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나는 뭐 이 정도는 괜찮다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제 가호가 7호가 아니라면은 이제 따로 이제 util 뭐 피흡이나 이런 걸 챙겨줘도 좋고, 그리고 퀵 차지를 빼고 거기다가 이제 뭐 감마를 넣어도 되고, 아니면은 뭐 또 util적으로 좀 더 챙겨도 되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이제 폭군이, 마한의 화살이 폭군이에요. 원래는 이제 결사나 뭐 상한이나 다른 거를 붙으면 좋은데 아쉽게도 폭군이 붙었기 때문에 추가 데미지에 수호가 들어가 있죠. 요거는 폭군이 아닌 걸 추천드립니다. 폭군을 안 써야 저 수호 자리에 다른 게 이제 플러스 이제 뭐 고향을 챙기든 아니면은 뭐 퀵업을 더 챙기든 그렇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폭군, 그러니까 화살에 폭군이 아니라 화살에 뭐 결사, 화살에 집중 포화를 쓰면은 5이 데미지가 안 올라갑니다. 집중 포화를 쓰면 안 되고, 뭐 아니면 뭐 퀵 차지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. 아무튼 저 마한의 화살에 오펜시브 스킬, 뭐 결사, 상한, 혼신, 뭐 집중 포화, 마지막으로 차선책으로 그 정도 선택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유리 속성은 이제 필수로 들어가고, 그럼 왜 알파 코드 하나만 채용했냐? 감마 코드가 두 개가 들어가면 30%의 쉴드가 있긴 하지만 솔직히 쉴드는 예전부터 별로, 저는 예전부터 해왔었는데 뭐 쉴드 없어도 잘 해왔기 때문에 알파 코드로 이제 조금이라도 딜을 끌어올려보자 해갖고 이제 요걸 사용했고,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저한테는 이제 딜도 고점이 높고, 왜냐면 송이 딜이 좀 낮다는 인식도 있고 또 뭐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기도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팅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 설명한 것 같은데 마무리를 하자면은 송은 중거리 몬헌으로 비유하면은 이제 좀 어느 정도 확산활과 통상활 정도의 거리를 두고 싸우는 그런 캐릭이고요. 난이도는 글쎄요, 난이도가 아주 쉬운 것도 아니고 아주 어려운 것도 아닌, 딱 제가 평가하는 거는 원거리 나루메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이제 좀 차지나 이제 좀 어느 정도 이 상황 판단 능력이라든지 빨리빨리 그게 해야 되기 때문에 나루메야도 이제 뭐 전환 같은 것처럼 마찬가지죠. 이제 여기서 겐지를 하든지 뭐 카구라를 하든지 그런 것처럼 사실상 원거리 나루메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뭐 질문이 있다면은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댓글 답변을 드리고, 아마 라이브 방송할 때는 이제 그만큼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. 그래서 라이브 방송에 오셔서 질문하시는 게 좀 더 빠르게 답변 얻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